시장 자체에서 리드하던 모습에서 이제는 도전자가 된 도요타의 모습을 이런 발표에서도 좀 느낄 수 있지 않나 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박가네에서 이제 일본 자동차 이야기를 정말 자주 합니다. 그 중에서 이제 정말 자주 등장하는 회사가 이 도요타. 예, 일본에서 뭐 제일 큰 기업이죠. 도요타 자동차. 도요타 자동차 수소 이야기, 도요타 자동차가 전기차, 그 다음에 특히 전기차 기술, 그다음에 배터리에 얼마나 투자를 한다든지, 도요타가 어떤 식으로 지금 이제 사장 체제가 되어가지고 체제를 좀 바꾸고 다시 뭐 일을 하고 있다라든지 여러 가지 내용을 하거든요.
음. 예, 예, 예.
도요타 자동차 자체가 전기차는 그렇게 많이 내지 않았었어요. 도요타라고 하면은 전기차보다는 하이브리드 아니면 이제 피에이치이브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하이브리드만 하는 애들 아니야. 그런데 걔들이 전기차 뭐 하겠어?
그러니까 그 국내에서도 해외에서도 뉴스가 그 여러 가지 나왔었네요. 도요타는 전기차 시대 오면 그 바이바이 한다라든지.
어, 훅 간다라든지.
음, 음,
예. 갑작스럽게 이제 최근에 도요타가 이제 이런 움직임을 해와가지고 오늘은 그거 관련된 기사랑 그다음에 현재 이제 이 전기차 관련해가지고 어떤 식으로 돌아가고 있다. 전기차를 좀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 저를 포함해가지고 예, 어떤 식으로 전기차를 바라보고 있고 그 문제점이 뭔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들고 왔습니다.
음. <laughs>
먼저 이 기사를 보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엔에이치케이 뉴스인데 한국어로 번역.
음.
도요타 전기차 판매로 새로운 목표 이천삼십 년 세계 삼백오십만 대. 이제 갑자기 팡 치고 나오는 거예요.
그 도요타 사장님, 도요타 아키오짱이 오다이바에서 큰 기자회견 확 했네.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한국에서 이렇게 뉴스가 떴죠. 네, 연합뉴스네요. 도요타 이천삼십 년까지 팔십삼조 원 투자, 이브이 판매 삼백오십만 대 목표. 도요타가 뭐 천만 대 가까이 팔긴 파는데 그 중에 삼십 퍼센트 이상을 이걸로 하겠단 말이잖아요. 거기다가 또 삼백오십만 대라는 절대적인 숫자만 보면은 웬만한 자동차 메이커가 일 년 동안에 파는 모든 전차종을 하더라도 이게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뉴스가 나오기 전에 당장 한국에서도 이런 식으로 진짜 십이월 칠일 일주일 전이네요. 조금. 도요타 일조 오천억 원 들어 미국의 첫 전기차 배터리 공장 건설 이래가지고 도요타가 제일 많이 팔리는 데가 미국 시장입니다. 미국 사람들이 라브포, 캠리라고 하면 그냥 난리가 나거든요. 많이 팔아주는 미국 시장에 좀 더 이제 도요타가 프리미엄을 더 가지고 배터리 공장까지 지어가지고 해보겠다라는 뉴스도 떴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이런 식으로 어떻게 돼? 일주일 후에 이런 뉴스가 뜬다 하더라도 아, 뭐 도요타라면 그럴 수도 있겠네 라고 말하는 사람과 아니 그래도 너무 갑작스럽게 서프라이즈가 아니냐 부터 이래가지고 말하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토요타임즈, 토요타가 만든 이제 본인들의 뭐 홈페이지 언론사인데, 자, 이게 토요타가 낼 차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이걸 그대로 낸다는 게 아니에요. 컨셉입니다. 토요타 차도 포함되어 있고 렉서스 차도 포함되어 있고 어, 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내는 겁니다. 전혀 발표를 하지 않고 있다가 갑작스럽게 던졌단 말이에요. 이게 임팩트가 상당히 큰 거죠. 도요타에서 일을 하면은 이제 목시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눈으로 보고 확인하는 거예요. 어, 뭐든지 기계가 돌아가든 사물이 뭘 하든 일을 서류가 뭘 하든 눈으로 딱 보고 그 다음에 손으로 딱 이렇게 가리키면서 요시 요시라고 해야 돼요.
요시, 요시. 예.
사내에서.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야.
아까 삼백오십만 대라고 얘기를 했지만은 사람들이 몰라요. 그러니까 이걸 딱 보면서 어허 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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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어, 사람들이 알 수 있게 가시화시킨다고 해야 되나? 도요타는 전기차 전혀 관심 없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이렇게 치고 나오네? 라고부터 이래가지고 아마 이 자동차계에서는 좀 큰 뉴스인 걸 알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기사가 많이 뜨죠. 니케 크로스텍입니다. 보도진의 뿌리 깊은 오해에 도요타 사장의 대답은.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아까 이 화면 있잖아요.
호.
이렇게 하면서 도요타가 냅니다 이러면서 이 다음에 이렇게 일본에서 이제 기자회견 컨퍼런스를 한 겁니다. 도요타가 전기차를 관심이 없다? 도요타가 전기차 안 만든다? 그거는 니들 매스컴이 만들어낸 오해다. 매스컴이 도요타는 맨날 첫날 하이브리드 해요. 도요타는 미라이라는 수소차를 만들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맨날 보도를 치다 보니까 우리는 그런 생각이 없는데 기자 니들이 도요타에 대해서 전기차에 뭔가 네거티브한 이미지를 니들이 만들어낸 거다. 오해를 이제 우리가 바로 정정을 하겠다 이래가지고 사장이 이게 치고 나온 겁니다.
음.
어떤 어떤 메이커는 이천삼십 년인가 이천삼십오 년에 전기차만 만들어낸다던데요. 그런데 근데 도요타는 전기차가 백 퍼센트가 아니네? 이런 질문을 날리는 거예요. 그럼 얘기하잖아요. 니들이 숫자 개념이 없나 본데 도요타가 삼백오십만 대 찍어낸다 했잖아. 삼백오십만 대가 스즈키가 일 년 동안 찍어낸 차가 삼백오십만 대고 웬만한 자동차 메이커는 일 년에 삼백오십만 대를 만들지도 못해. 그런데 이거 삼백오십만 대가 적다고? 너 제정신이니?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도요타 사장 아저씨가 딱 잡고 있잖아. 어지간한 이제 기자가 질문 치면은 너 제정신이니? 너, 너 가짜뉴스 이래가지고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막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할 수 있는 쌓인 게 많이 있거든요. 박가네 방송에서 자주 얘기하지만은 도요타는 이제 기존에 있던 일본 미디어를 못 믿어요. 다 도요타의 네거티브한 뉴스만 쓴다 이래가지고 본인들이 만들어낸 이게 미디어란 말이에요. 도요타임즈. 여기서는 도요타는 이브이 열심히 개발 중. 도요타의 이브이 전기 자동차에서는 기존의 전기 자동차랑 알고리즘이 다르다. 어, 왜냐면 사람들이 전기 자동차 하면은 자율주행을 떠올리는데 자율주행이 뭐 자동차가 지 멋대로 가고 멈추고 돌고 거기서 끝이 아니다. 왜? 자율주행도 잘하는 자율주행과 못하는 자율주행이 있다. 일반 차도 그렇잖아. 운전 잘하는 사람이 운전해야지 멀미가 안 나는 거 맨치로 자율주행도 멀미 나는 자율주행이랑 멀미가 나지 않는 자율주행이 있어가지고 도요타는 그걸 옛날부터 하고 있어요를 어디서? 그렇죠. 여기서. 지들이 맨날 전에 얘기한 거예요. 그런 거는 미디어가 쏙 빼고 맨날 첫날 도요타는 하이브리드 프리우스다 라고 니들이 얘기했잖아 라고 이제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이 아저씨가 이제 사장 아저씨가 쌓여 있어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뭐 틀린 건 아니에요. 왜냐면 양산차에서 도요타가 전기차를 그렇게 막 민다거나 그런 이미지는 잘 없거든요. 이런 이제 오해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제 진짜로 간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한번 이제 크게 친 게 아니냐라는 식으로 일본에서 말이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아키오짱 입장에서는 이제는 세계는 뭐 이브이, 이브이, 이브이라고 해서 이브이만 집중하는데 있잖아.
음.
이브이가 맞는 나라도 있고 안 맞는 나라도 있고 여러 가지 선택지는 준비해서 고객이 선택해야 되는데 뭔가 이브이만 답이다. 그런 세계 자체가 좀 이상하지 않아라는 그 생각을 가지고 있잖아.
그렇죠. 요즘 세상에 갑자기 이제 전기 자동차가 진이야.
<laughs> 음,
전기차만이 씨오투를 삭감할 수가 있고 전기차를 타지 않는 너는 환경에 무지한 사람이다. 지구를 사랑하지 않나 보네요. 지구를 사랑하면은 지금 당장 석유 갖다 버리고 전기차 타세요. 이런 느낌이잖아요.
음,
그런 식으로 뭔가 흐름이 가고 있다 라는 식으로 이 아저씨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게 유럽이 만들어낸 흐름이거든요.
음,
디젤 좋다라고 약 팔다가 구라가 밝혀지니까 갑자기 전기차를 어, 들고 오는 이제 유럽 연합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다 테슬라라는 존재가 있기 때문에 어 그럼 유럽이랑 미국도 같이 저렇게 말하고 있으니까 진짜인가 보네. 거기다 또 대륙 중국에서도 이제 전기차다 이러고 있잖아요.
음.
어 그래서 이제 막 이제 그런 식으로 가는, 이 아저씨 입장에서는 불편하죠. 아니 뭐 지들이 만들어 놓고 지들이 이제 밀고 있네. 어.
그리고 정말 환경을 생각하면 그 이브이만이 답이다도 그 그렇지 않을 텐데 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음. 흐름이라는 게 있잖아요. 뭐가 뭐 사실 이거 말고 어쨌든 시장 자체가 이쪽으로 흘러가게 되는데 저거는 가짜니까 나는 가만히 있을게 이러다 보면은 시장에서 도태가 됩니다.
음,
어느 쪽 수소가 갈까 전기차가 갈까부터 이래가지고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거만 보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치고 나온 건데, 갑자기 뭐 양산차를 발표한다든지 당장에 내일부터 도요타는 이 전기차를 팝니다, 그런 게 아니에요. 어디까지나 개발에 돈을 더 투자를 하고 이천삼십 년이니까 거의 앞으로 이제 십 년 가까이 남았잖아요. 어, 그동안에 이제 이런 계획을, 장기적인 계획을 세웠다라는 식으로 이제 약을 파는 겁니다. 어디까지나.
음,
근데 이런 식으로 이제 말을 하거나 하더라도 시장 자체에서 대세가 많이 넘어갔잖아요. 사람들이 느끼는 거는 괴리감이 있어요. 전세적으로 봤을 때는. 왜냐면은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world ranking 이브이, 피에이치브이, 피에이치이브이 전기 자동차 기준으로 봤을 때 테슬라 모델 쓰리, 뭐 박가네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아마 테슬라 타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당장에 테슬라가 대한민국에서 엄청나게 히트를 쳤잖아요. 그리고 당장에 팔리고 있는 자동차 안에서는 도요타가 아예 없잖아요. 어, 그다음에 미국, 중국, 그다음에 뭐 한국, 뭐 코나라든지 현대자동차에 어, 그런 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이미지가 약하죠.
음.
왜냐? 시장이라는 것 자체는 실적을 기반으로 판단하잖아요. 네가 부자인 건 알겠어. 네가 머리가 똑똑한 건 알겠는데 갑자기 네가 뭐 그렇게 뚝 하고 내놓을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느낌 있잖아. 그래서 네가 똑똑하면 지금까지 뭘 했는데? 네가 한 실적을 보여주라는 게 있어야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당장에는 테슬라가 이미 시장에서도 사람들에게 브랜드 이미지를 잘 쌓아오기 있기 때문에 도요타가 우리는 이렇게 합니다 라는 발표에서 조금 네거티브적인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또 반대적으로 토요타는 힘을 아끼고 있었다. 어, 힘을 아끼고 있다가 갑자기 힘을 개방한 거다. 당신의 전투력은 오십삼만이네요. 그런 느낌이잖아요. 스카우터가 팡 폭발하는 그런 느낌으로 토요타가 나왔기 때문에 기대하는 사람도 있다는 반반이란 거예요.
아, 맞아. 일본에서도 많이 싸워요. 있잖아. 테슬라를 믿는 사람들은 뭐 테슬라 이외에는 뭐 다 그 아니다.
음,
그런 생각을 가지는 분들 많기 때문에 어, 도요타 이렇게 발표하더라도 무슨 그런 분도 많고 다만 토요타를 믿는 분들은 토요타는 지금까지 숨어 있다.
그렇죠. 음.
드디어 왔다 해서.
음, 뭐 기대를 많이 받는 회사이기 때문에 도요타 자체도 그만큼 안티도 많이 있다는 거죠. 제조사라면 물건을 만들어서 소비자에게 증명을 해야 되거든. 일단은 내세요 라는 식으로도 말을 많이 합니다. 근데 오늘 얘기한 것 중에 도요타 이렇게 자신감 있게 뭐 하겠습니다 하더라도 이게 약 파는 게 아니다 라는 거 말할 때 제일 많이 일본 사람들이 들고 오는 게 있습니다.
음.
어, 그래서 이제 오늘은 도요타의 강점, 어, 또 몇 개 얘기를 해보려고 하네요. 전기차를 생각할 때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제가 느끼기에는 두 가지의 네거티브를 갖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항속거리. 전기차 그거 만땅 충전해봤자 별로 많이 못 가잖아. 그지? 어, 거리도 중간에 또 해야 되고 충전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두 번째 뭐 충전 시간. 한 번씩 충전을 하면은 급속 충전을 한다 하더라도 솔직히 주유소 가가지고 기름 만땅 넣는 시간에 보다 몇 배 이상 더 걸리잖아. 전기차는 충전 시간이랑 이 항속거리 용량, 배터리 용량이 좀 더 좋아지지 않으면은 난 안 살 거야 라고 버티는 분 많을 겁니다. 항속거리에서 이 배터리 얘기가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도요타를 얘기했을 때 자동차를 좀 아시는 분들이라면은 맨날 첫날 도요타로 하면은 그 배터리 아니야? 라고 해서 얘기를 많이 할 겁니다. 뭐냐면은 바로 이거죠. 이 전고체 배터리. 현재 이제 기존에 있었던 배터리가 리튬이온 배터리. 예, 뭐 삼성 에스디아이라든지 엘지 엔솔이라든지 거기서 이제 만드는 게 이 이제 리튬이온 배터리인데, 여기 아마 자동차에 좀 관심 있으시면 거는 분이 좀 많을 겁니다. 이거 있잖아요. 삼성 에스디아이네요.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해야 하는 이유. 전고체 배터리가 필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전기차용 배터리 용량을 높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아, 그래가지고 에너지 밀도 변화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배터리를 기존에 만드는 회사들도 이 전고체 배터리가 게임 체인저다. 기존의 리튬이온 배터리에 대해서 용량의 한계가 있다면은 전고체 배터리가 생기면은 멀리 갈 수 있다. 한 번 충전으로. 눈이 많이 와서 아이고 이거 움직이지 못하면은 전기차는 방전해서 죽는 거 아니야? 걱정 마세요. 전고체 배터리가 있습니다. 야 이거 추-, 전기차 충전해봤자 어 뭐 한번 뭐 서울에서 부산 그냥 가는 것도 힘든데 걱정하지 마세요. 전고체 배터리가 있어요. 왕복 가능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많은 회사들이 정말로 연구 투자를 많이 하고 이걸 개량을 해가지고 실제로 써볼까라고 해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이제 아까 저런 토요타가 발표했을 때 많은 사람이 토요타를 떠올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죠. 한국어로 번역이라면은 예, 이천이십 년 구월 칠일 기사네요. 도요타 전고체 전지는 특성을 생각해 하이브리드 차부터 도입. 이래가지고 도요타가 이 전고체 배터리에 옛날부터 돈을 어마무시하게 투자를 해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보면은 도요타는 자동차 만드는 회사잖아. 이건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렇게 쳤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배터리 만드는 회사인데 배터리 만드는 회사가 저렇게 이, 어, 뭐 사람들이 좀 믿지. 아니 뭐 도요타가 뭐 이렇게 뭐 한다 해서 이게 뭐 말이 돼? 라고 느낄 수가 있는데 이천이십일 년 구월 칠일에는 도요타의 전지 개발 공급에 관한 자료입니다. 이게 도요타 공식 자료입니다.
이게 토요타가 이제 배터리에 관련해가지고 자체적으로 이렇게 하고 있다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건데, 이게 지에스 유아사, 이것도 일본 회사죠. 프라임 플라넷, 이건 합작회사고, 그 다음에 파나소닉, 그 다음에 도시바, 그 다음에 비와이디 자회사, 그 다음에 씨에이티에이엘. 어, 그래서 이제 이 회사들이랑 같이 하고 있다. 이거를 무시해서는 안 된다라고 사람들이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도요타가 전고체 개발을 하고 있어요. 도요타도 하는데 배터리 회사들이 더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도요타가 저런 식으로 힘을 감추고 있고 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런 배터리 기술에서 도요타가 좀 많이 자신이 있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약을 파는 게 아니냐라는 식으로도 말을 많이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자료에 함정이 있습니다. 이 자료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칠일이잖아요. 이때 자료에서는 도요타가 이천삼십 년에 수소차랑 전기차를 합쳐가지고 이백만 대 만든다 했어요.
음.
그러니까 이때는 이백만 대 계획이다. 구월 달까지만 하더라도. 갑자기 어떻게 됩니까? 십이월 달이 돼가지고 삼백오십만 대가 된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 것 같습니까? 도요타가 우리는 기술이 있어, 우리는 여유가 있어 라고 맨날 이제 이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도요타가 엄청 똥줄을 타거든요. 아까 말했지만 실적이 없어요. 사람들이 너무 부정적인 거예요, 도요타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제 이 아저씨가 이렇게 나, 어디냐, 이 아저씨가 나와가지고 쇼맨십처럼 이렇게 하는 게 괜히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한 방에 낸다, 한 방에 간다 이러다가 진짜로 도요타가 한 방에 가거든요. 이백만 대를 갑자기 삼백오십만 대 팝니다 라고 하는 건 도요타 스타일이 아닙니다. 시장 자체에서 리드하던 모습에서 이제는 리드하던 게 아니라 도전자가 된 도요타의 모습을 이런 발표에서도 좀 느낄 수 있지 않나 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이번 내용에 대해서.
그런 의견도 있고, 그, 그, 그래도 반대로, 아, 그, 지금까지 숨어 있었지만 드디어 나왔다.
음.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있잖아. 뭐 처음부터 토요타도 이브이 가자 해서 나왔더라면 토요타가 자본이 있고 힘이 있는 거 알기 때문에 여러 가지 룰 자체를 바꾸는 친구들도 나올지도 몰라. 어느 정도 이브이에 대한 그 룰라든지 생각이 정해졌다. 그럴 때 반 좋은 타이밍으로 나왔으니까 자본력이 있는 토요타가 이길 수 있는 카드 좋은 타이밍으로 냈다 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다고 하네요.
진짜 반반이에요. 일본 기업 하면은 뭐 전자기업이라든지 뭐 물론 소재라든지 그건 별도로 하더라도 웬만한 일반 유저들이 아는 기업 중에는 유명한 게 많이 없어졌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쨌든 일본 제조업은 도요타가 진짜 멱살 잡고 끌고 가는데, 그 도요타에 대해서 예전 같으면은 어이구 도요타 선생님 하시면 뭐 그 잘한다 잘한다인데 이제 그런 세대가 아니에요. 왜? 일본에서도 막 정부가 많이 나오고 전 세계적으로 테슬라부터 그다음에 중국 자동차 메이커부터 당연히 한국 현대도 마찬가지로 전기차 많이 하고 있잖아요.
여러 가지 새로운 기술로 개발을 해가지고 그걸 시장에 투여를 해가지고 반응을 살핀단 말이야. 다 하고 있거든요. 근데 도요타는 우리는 안 움직인다. 항상 그랬어. 최종 보스 같은 느낌이에요.
아, 아, 예.
니들이 앞에서 싸우고 있어. 나는 이제 나중에 나가 싸울게. 어, 그래가지고 이제 드디어 내가 나갈 차례인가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좋게 보는 사람도 많이 있었는데 워낙 시장 자체가 뭐 당장에 뭐 여러 가지로 급작스럽게 변하다 보니까 저 사람이 사실은 쫄아가지고 뒤에서 앉아 있었던 게 아니냐 이런 의견이 나오는 게 일본에서 나오는 게 상당히 좀 이제 의미심장한 거죠. 여유가 있어 보이는 듯 하면서도 여유가 없어 보이는 식으로 좀 많이 바뀌는 게 현재 이 도요타를 바라보는 일본 내의 시선이기도 합니다. 도요타가 정말로 말한 것만큼 실천이 가능한지를 보여줘야 되는 어찌 보면 증명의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라는 거를 이런 자료를 보면서 많이 느끼는 뉴스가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네요.
よし。
아까 제가 전기차 배터리 얘기하면서 항속 거리는 얘기했는데 충전 시간은 제가 얘기를 안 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뭔가 그 소화가 좀 잘 안 되는 느낌이었네.
어, 그렇죠. 그게 앞서 있는 회사들이 이미 있습니다. 물론 전자부품 회사도 있지만 그거를 실전 도입을 해가지고 충전 시간을 빠르게 땡기는 회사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테슬라의 슈퍼차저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 사람인데 여러분 그게 진짜로 마케팅이 잘 된 거예요. 당장 충전 시간을 빠르게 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우리가 옛날에 과학 시간에 배웠죠. 전력은 전압 곱하기 전류입니다. 전선에 흐르는 게 전류예요. 그런데 전류량이 많으면 전선이 굵어지고 전선에 대해서 돈을 좀 투자를 많이 해야 돼요. 무게 부피가 늘어나요. 그러면은 이 전류량을 줄이려면은 어떻게 됩니까? 전압을 올리면 되겠지. 무슨 말이냐면은 전기차에 있어가지고 차량의 전압을 올리는 게 앞으로의 전기차 메이커가 해야 될 일이라는 거예요. 상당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유명한 차가 하나 있었잖아요. 대한민국에서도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 이거 타이칸, 포르쉐. 어, 이게 팔백 볼트거든요. 기존에 있던 일반 전기차는 사백 볼트입니다. 포르쉐만 하냐 여러분? 아닙니다. 예, 현대도 해요. 어떤 차가 포르쉐 타이칸이랑 비슷하게 해요? 아이오닉 파이브. 현대가 전기차의 진심인 회사예요. 내가 뭐 현대 숙제도 아니지만 칭찬하는 거 칭찬해야지. 이건 일본 차도 못합니다. 아직까지. 실전 안 했어요. 이걸 대응하는 충전 스탠드가 많이 없다는 거 빼고는 이걸 실전 투입해가지고 돌리는 게 현재 포르쉐랑 현대예요, 여러분. 팔백 볼트. 여기에서 일본 내에서도 많이 나옵니다. 자, 한국어로 보니 여러분 니케이 크로스텍이네요. 예. 이브이 전압 배정의 팔백 볼트 충격, 포르쉐 히타치가 선진이래가지고 이걸 부품회사, 일본 부품회사들이 할 수 있는 회사 있어요. 유럽 부품회사도 있는데 이거를 실제적으로 써가지고 시장에 내놔가지고 사람들에게 써보세요. 전기차 충전 시간 오래 걸린다고 걱정하지 마. 급속 충전돼. 이걸 하는 게 포르쉐랑 현대거든요. 닛산이 내년에 아리아라는, 닛산이 진짜 회사에 사활을 걸어가지고 전기차를 냅니다라는 차를 내는데 걔가 사백 볼트예요.
급속 충전, 고전압 충전하면 배터리가 줄어든다던데 그거를 시판을 해가지고 데이터를 뽑아야지 다음에 그런 걸 안 하도록 방지가 가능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해봐야 되는 거예요. 기술이라는 거는. 돈 주는 베타 테스터들 있잖아. 그 사람들이 타고 다니면서 내가 해보니까 배터리가 줄어드는데 야 이게 안 좋다. 선생님, 선생님의 돈으로 연구를 잘했습니다. 다음에 나오는 차에는 우리가 그걸 감안해가지고 좀 더 플러스를 시키도록 할게요. 그런 친구들이 생겨야 되는 거예요. 이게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아까 토요타 얘기할 때 토요타는 이론은 있는데 그게 없단 거야. 여러분 당장 이 코로나 시대잖아요. 화이자랑 모더나랑 다른 회사랑 뭐가 달라? 얘들은 연구를 해가지고 임상실험 거치고 거치고 그리고 실제적으로 약을 내놓고 하더라도 뭐 부작용이 있네 욕먹잖아요. 그지? 근데 그걸 안 하면은 아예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자동차도. 이거를 기술을 내가지고 해가지고 시장에 내가지고 반응을 보고 데이터를 받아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 troubleshooting을 쳐야 되는데 나는 완벽하게 내 머릿속에는 이론상 올백이야. 그러니까 난 한 방에 실전에도 가능해요. 라고 하면 안 믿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전압 이슈에서도 도요타라든지 일본계 기업이 조금 밀린다는 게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대한민국에서도 코-, 그거 있잖아. 내가 이렇게 찾아봤는데 여러분 아이오닉 파이브 안티 기사 보면 뭐가 나온지 알아요? 말만 급속 충전이지 기본적인 대한민국에는 충전 스탠드도 아이오닉 파이브 팔백 볼트에 대응이 안 돼 있다라고 말해요. 당연하지. 따이칸이랑 아이오닉 파이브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대응이 안 되지 아직까지. 근데 얘들이 언젠가는 주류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토요타도 이번에 있었잖아. 그 얼마나 그 자동차 회사라든지 여러 가지 회사들이 이브이 가자 해서 그 집중하더라도 그 각 나라 인프라라든지 그 전기 전략 어 그거도 같이 같이 안 가면 달성 못 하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의미가 없어요.
예.
어, 의미가 없어요. 전기차라는 게 인프라, 그 나라의 각자 나라의 사정부터 이래가지고 그거를 다 따져가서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복잡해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오늘 여러 가지 얘기를 해봤습니다.